야, 이년 잘해야 되는 거 진짜.
아, 아,
야, 지등이, 지등이, 지등이,
<laughs> 너 왜 저기 있냐? 나 살았는데.
지등이, 지등이.
내렸냐 설마?
아유, 한두 번도 아니고 건희님 이거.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아,
뭐야, 원총을
불난
아까 그거, 혹시 아까 그거 복수하는
들고 있었네.
불났냐?
그거
어, 그,
아, 잠깐만.
찌질한 거 아니죠?
어, 그런 일이 있었지? 쌤쌤이 하자.
와, 진짜 존나 심하네.
미친.
뭐야? 잠깐만.
땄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차 존나 먹네.
어디서 쏘는 거야?
S 방향이 아직 살아남아있다?
어? 나 다 딴 거 같은데? 나 두 명 죽였어.
아, 두 명 죽였어? 그럼 없나 보다.
나도 여기 아까 그 떨어진 다음에 다운했어.
야, 너네 세 명인데 두 명 남았잖아, 이제.
어, 어디 간대?
야, 이거야.
앞에 그 한 명하고.
어, 보고 있는데.
야, 언덕 뒤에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바위, 바위.
W?
W 방향 바위.
W 방향? W 방향 바위 뒤에 있어.
간보냐 지금 뭐 사들고.
저기 조용했다.
아, 미안해. 아, 거기 바이아스, 거기 사람 있었네. 죄송. 아, 원의 말이 맞았어.
일단 나 죽었다.
원의 말이 맞았어. 원의 말이 맞았어. 차 뒤, 아직 차 뒤에 사람.
그치, 아, 그치. 차에 사람 있지? 어쩐지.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이거 잘못, 잘못, 잘못.
와, 사도 간보네.
야, 너네 조급하지 마. 각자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저기.
여기.
맞아.
일로 올래, 일로 올래? 아, 저거.
아, 여기 어차피 안전도구야. 여기 난 안전지역이야.
야, 레트니 뒤조심해라. 어, 야, 오른쪽, 그 차 뒷부분, 차 뒷부분, 차 뒷부분.
앞에 있는 애 잡고 싶은데.
차 뒷부분에 있어.
아, 어떻게 잡지?
저기 차 뒷부분에 있었거든?
아, 이 새끼 진짜.
아, 오버?
야, 너 일단 그냥 싸우지 말고 숨어라.
하지 게임하네. 존나 기울이면서 족같이 게임하네.
두 명인가?
그러니까 차 뒤에 하나랑 돌 뒤에 하나 있는데
어, 걔네 둘이 일단 저 만나길 기대하는, 야, 자기장, 자기장.
아, 잠깐만.
1대1 때리니까
내 앞에 한 명, 내 앞에 돌 한 명, 내 앞에 돌 한 명.
뛴다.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아줄게. 시야 방해할게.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잡았어, 잡았다. 아, 너무.
왜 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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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돌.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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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오, 야, 야, 오른쪽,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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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온다, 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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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오른쪽.
야, 야, 왼쪽, 왼쪽, 왼쪽.
건너.
오른쪽이잖아, 씨.
아니, 왼쪽 돌라고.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오, 야, 나이스.
나이스.
야,
아, 근데 에미사고, 아, 저거.
야, 무난하게 유지하는데 의외의 복병이 있었다.
아, 차파팔로 다 죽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완전 버스 탔다. 나 0킬이야.
그치, 차 폭발로 한 명 떴어, 아까.
아, 잠깐만.